요즘 그 제가 그 복싱을 좋아하더라도 여러 가지 취미를 갖고 살아야지 인생의 삶의 가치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, 그 저는 또 좋아하는 취미 중에 하나는 독서도 있어요. 책을 많이 봐요. 책을 많이 보는데 왜 책을 보느냐? 음, 제가 모든 것에 봉착했을 때, 어려움을 왜 봉착했을 때, 뭔가 또 새로운 걸 알고 싶을 때, 그 나이 먹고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 없고 또 방송에서 한번 잠깐 그 하는 사람이 이야기를 듣고 따라가다 보면 그 사람의 철학에 따라가기 때문에 또 그거는 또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어, 책을 보고 방송도 비교하고 여러 가지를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취미생활 중에 독서를 하는 이, 이 부분, 독서를 하는 어떤 오랜 동안 독서를 하는 어떤 이유는 뭐냐면, 어, 남이 저를 핍박을 한다든지 어렵게 했었을 때 제가 살아남는 방법은, 그래? 너보다 내가 더 잘나서 뭔가를 이루어내겠다는 어떤 오기가 발동하거든요. 오기, 쟤보다 잘나려면 제가 뭘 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제가 더 남보, 더 노력하고 뭐 더 많이 알아야 되거든. 그래서 그런 어떤 시간이 다다를 때는 제가 항상 많은 것을 그 독서 책방에 가서 책도 사고 이렇게 했는데, 이제 주로 음, 교보문고에 많이 가요. 그 광화문에. 제가 원래 태어난 고향이 광화문이기 때문에 이제 그 광화문 그 옆에 보면 음, 덕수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. 이제 애증이 많이 가는 어떤 체육관인데, 언젠가 작년에 제가 한번 훑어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다니던 체육관, 아니 학교하고는 많이 달라졌더라고요. 그래서 달라졌는데 그 옛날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기도 하지만, 그래서 가끔 교보문고에 많이 갑니다. 그리고 그 취미생활에 독서도 있고, 또 그 옛날에는 뭐 이제 그 저희 시대 상황에서 뭐 카드도 좀 했고, 또 그 전에는 뭐 이제 그 빠찡코 한참 유행하던 시절에 그 호텔, 관광 호텔마다 있던 빠찡코에 가서 거기에도 한번 빠져도 봤고, 뭐 여러 가지를 다 해봤습니다. 다 이게 부질없는 상황의 일이고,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런 뭐 경마장이나 이런 데는 가보진 않았는데, 제가 이 경마장이 아니라 사, 여기 이제 그 뭐 과천이 아니라 동네마다 하나씩 있잖아요. 의정부에만 가도 하나 있고 한데 이제 그곳에서 그 주말마다 하는 어떤 하는 데는 제 친구 때문에 한번 한번 가봤습니다. 그 친구가 거길 오라고 해서 들어가 봤는데 그것도 요새는 또 입장료도 내더라고요. 근데 뭐 입장료 안 내는 방법도 또 그 친구가 불러서 갈 수도 있는 어떤 상황도 되고. 근데 거기에 간 어떤 원인이 지금 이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양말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카버라고 새겼어요. 이것도 꽤 오래전에 새겨서 여기에 복싱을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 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복싱화도 만들었고 복싱화를 만들면서도 아직까지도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이제는 어떤 다음번에 나오는 하나의 카버의 완성품은 아마 세계적인 어떤 복싱 선수들한테 히트를 칠 만한 어떤 상황일 겁니다. 그래서 요, 그, 이 카버라는 양말 얘를 갖다 이제 이렇게 뭐 색깔도 뭐 하얀 것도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보고 태그도 붙이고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어떤 디자인을 집어넣어서 양말을 만들어서 스포츠 양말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으로 시도를 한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지금은 손을 놓고 있지만 반드시 다시 시도를 할 겁니다. 왜 이 양말을 제가 그 이렇게 놔두고 매일 쳐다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래서 양말 얘기를 왜 꺼냈냐 그 했더니 제 친구가 거기 그 경마장에 이 양말 만드는 사장이, 양말 공장 사장이 있어요. 한국에서도 유명합니다. 유명한 공장인데 뭐 그거 얘기할 수는 없고, 그 공장에서 제가 이런 게 꿈이 있었으니까 친구한테 이제 부탁도 하고 뭐 해서 이제 이 양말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겠다 하는 그 보관은 있어요. 지금도. 지금도 보관은 있지만, 음, 이제 앞으로의 어떤 상황에서는 그 부분을 끌고 나갈 건데, 그때 왜 제가 이 취미생활의 얘기를 하는 거냐면 경마장에 관련된 어떤 상황에 처음 가봤어요. 그때 처음 가봤는데 그 친구는 경마를 해서 뭐 몇 번 딴 적도 있겠지만 아마 갖다 바친 돈이 수억 될 거예요. 경마장에다가. 근데 그 친구의 어떤 삶에 있어서는 그 저한테 그때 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, 저도 스포츠지만 경마도 스포츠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스포츠에 관련된 어떤 내용의 얘기는 그 인정해야 되겠더라고요. 왜? 거기 가서 보니까 야, 이제 뭐 극장같이 이렇게 좌석이 쭉 돼 있어갖고 그, 그 경마를 좋아하는 분들이 그때 주말이니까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, 한 이백 명 이상 이렇게 그, 그 홀에 앉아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앞에는 이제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마권을 파는 어떤 게 있어갖고 뭐 이제 서로 그 경마 그 레이스 경마의 정보를 보고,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건 잘 모르겠고, 그래서 그걸 보고서 서로 또 마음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, 야, 이거 고스톱보다는 훨씬 더 건전하지 않냐. <laughs> 그 누가 따고 고리 띠고 뭐 이거가 아니고 하니까 그 말도 그 말도 일리가 있더라고요. 또 거기에 또 이렇게 입장료 내고 간 데는 그 뭐 그때 보니까 이만 원인가 삼만 원 내는 것 같은데, 그 돈 내고 가면은 거기서 뭐 이렇게 커피도 주고 뭐 티도 주고 뭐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 뭐 하고 하니까 <laughs> 그 돈 내고 스포츠래요. <laughs> 그러니까 음, 근데 그 거기 가만히 보니까 제가 거기서 있는 동안에 잠깐 보니까 이제 그 또 아나운서 중계 멘트를 하더라고요. 이제 경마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언제 끝난다 뭐 한다는데 그, 그 중계 멘트 하는 분이 여자, 아리따운 여자가 좋은 목소리를 딱 하니까 그 목소리에 홀려서 또 가겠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. 그 목소리에 홀려서 가고, 그러다가 또 어떻게 그 베팅을 해서 돈까지 따면 그거보다 더 행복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? 남의 돈 따먹는 게 제일 재밌는데. 이, 그러니 그런 부분도 빠지지만 않고 잠깐 뭐 한 삼십 분인가 한 시간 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러한 결단력이 있으면 그거 이렇게 말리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그 사람이 돈 있고 벌떡 일어난다는 게 그게 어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돈을 따서 일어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. <laughs> 그러니까 음, 어쨌거나 그 양말을 만들고자 해서 제가 경마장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 그때 그 스케치의 어떤 모습으로서는 빠질 수도 있겠다. 그리고 또 그날 또 그, 그날 그 친구가 또 뭐 어떻게 하고 한번 땄어. 그래갖고 저녁을 또 맛있는 걸 저를 사줘갖고 <laughs> 맛있 먹기도 하고, 그렇게 해서 시간은 흘러가더라고요. 아마 그래서 취미생활은 여러 가지를 해야 됩니다. 하나에 빠지면 그게 안 돼요. 저는 아직 게임 같은 건 안 해봤어요.